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선생님.
네.
오늘도 궁합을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.
음. 네.
남자분 사주부터 말씀드릴게요.
네. 이 두 사람 부부죠.
맞습니다.
음, 한 지붕에 같이 사는 것도 보이고 두 사람 간의 자손관계, 자손이 밑으로도 보이고. 근데 남자는 올해 내년 상반기까지는 건강관리를 조금 하셔야겠어요.
음,
어, 몸에 칼을 대는 수준이든 아니면 지금 내 눈에는 이렇게 뭐, 뭐 이렇게 병원복 입고 있는 게 보이거든요.
네.
어, 몸을 건강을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.
음.
그런데 이 남자의 사주의 기운을 이렇게 아내의 배우자를 느껴봤을 때 두 사람은 천생연분이다.
아, 천생연분인가요?
궁합 정말 좋아요.
어,
어, 특히 이 아내분의 기운을 느껴봤을 때는 보통의 여자가 아니다. 그 말은 뭐가 별나다 까탈스럽다가 아니라 이 남자 이 사주를 맞춰줄 수 있는 사주가 이 여자밖에 없어요.
음, 어,
정말 사주 좋네요. 두 사람이 당연히 일부종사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이 남자 같은 경우에는 뭔가 내가 그전에는 화려하게 이름과 얼굴을 날리고 텔레비라든지 무슨 뭐 어디 영화든 뭐 어디든 이렇게 많이 활동을 했다고는 하지만, 지금은 이렇게 내가 그렇게 텔레비에 나오고 활동하는 것보다는 뭔가 상업적인 자기 무슨 장사가 아니라 상업적으로 금전은 많이 들어와요.
네, 네, 음,
그러면 뭐 이 사람이 다르게 무슨 뭐 일을 한다든지 뭐 이런 걸로 인해서 금전은 올해, 작년부터 올해 뭐 내년 뭐 계속 금전은 좋습니다.
음,
금전은 좋고 크게 무슨 구슬이라든지 입술 탈 만한 그거는 없는데, 이 남자분 같은 경우는 올해 내년까지는 건강을 정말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된다.
네, 음,
어, 그리고 이 여자분을 보면은 뭔가 상업적인 영업적인 활동보다는 가정을 지키고 앉아 있는 게 많이 보이거든요.
네, 네.
그래서 전협적인 이렇게 주부의 사주의 기운이 많으신 분이다. 어, 두 사람 결혼 정말 잘한 것 같은데.
어, 이런 분들 결혼하면은 제 평생 갈 수 있을까요?
음, 음. 지지고 볶고 싸우고 서로 아무리 인꼬부부래도 서로 마음은 안 드는데, 두 사람 간에 이별 공방수가 들었거나 이혼수가 들었거나 저는 그렇게 보이진 않고요.
네. 음.
그리고 이 여자분을 남자분 이렇게 두 사람 간의 궁합을 가정 부부로 봤을 때 저는 일부종사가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보입니다.
어,
어, 괜찮은 사주예요.
이 두 분에 있어서 특히 뭐 조심해야 되는 거나 그런 것도 있을까요?
음. 조심해야 되는 거는 뭔가 사업을 안 하시는 게 맞다.
음,
사업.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무슨 요식업 장사라든지 무슨 큰 사업이라든지 이것보다는 뭔가 남의 울타리에 조금은 걸쳐서 벌어먹는 거. 예를 들어 무슨 프리랜서라든지 뭔가 이렇게 좀 자유롭게 활동하는 거.
음,
어, 왜? 사람과, 사람과의 동업 부분이라든지 문서 부분이라든지 이런 데 있어서는 조금은 운기가 두 분 다 약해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만 안 하시면 괜찮지 않을까.
음.
저는 그렇게 느껴집니다.
이 두 분 같은 경우에는 개그맨 오정태 씨와 네, 그 오정태 씨와 그 아내 백아영 씨거든요.
어, 응. 알, 알아요, 오정태. 예.
혹시 티비에서 보신 적 있...
백, 백아연?
네.
아니, 백, 아내분은 못 봤는데, 오정태 씨는 제 진짜 팬입니다.
네. 어, 어, 맞아요.
그 웃기게 생기셨잖아요. 예.
요즘 방송 활동 두 분이서 잘 하고 계셔가지고 한번 궁합 여쭤보긴 했거든요.
음, 음. 어, 저는 괜찮다고 나옵니다.
어,
어, 괜찮다고 나와요.
아까 말씀하신 대로 아내분을 정말 잘 만난 거네요.
예.
음, 음,
합의가 탁 들어와요. 합의가 탁 들어와요. 합의가 들어오기 때문에 참 좋은데 결혼 잘 하신 것 같아요.
음, 음.
크게 문제 될 건 없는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.
네.
음, 여기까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
네, 이상입니다.